경기 지역의 대학들이 정부 지원 사업인 라이즈 공모를 앞두고 지역사회와 각종 협력 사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산학 협력 못지않게 지역사회와의 협력이 지원금을 받는 데 유리하기 때문인데요. 안성시는 지역 내 5개 대학과 공식적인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지원에 나섰습니다. 배상민 기자입니다.
교육부가 지난 2023년 발표한 지역혁신중심 대학지원체계 라이즈 사업. 대학이 지역혁신의 중심이 되도록 지원해서 대학과 지역의 동반 성장을 유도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사업비는 국비와 지방비를 합쳐 2조 원이 넘습니다. 올해부터 17개 시도별로 사업이 시행되는데 경기도의 라이즈 계획 비전은 지산학 협력으로 동반 성장하는 글로벌 혁신 수도 경기도, 경기 G7 미래성장산업 육성, 경기 지역혁신 클러스터 육성, 생애 이음형 평생 직업교육 혁신 등 4대 프로젝트를 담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안성시가 지역 내 5개 대학과 라이즈 사업 추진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학문과 산업, 지역사회 간 유기체계 강화, 대학별 맞춤형 지역과제 발굴로 청년이 머무는 도시 안성을 만든다는 계획입니다.
해왔던 이런 협력의 관계들이 완전히 빛을 발하는 결과로 이렇게 만들어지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하고요. 우리 대학에서 하시는 일에 대해서 시는 어쨌든 적극적으로 이렇게 함께 하려고 한다라는 약속을 다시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경국립대, 두원공대, 한국폴리텍대 3개 대학은 미래성장산업 선도형의 컨소시엄으로 참여합니다. 중앙대 다빈치 캠퍼스 동아방송예술대는 지역 클러스터 육성형에 단독으로 신청할 예정입니다.
지방정부의 산업구조, 인력구조에 필요한 역할을 대학과 함께한다라고 하는 이 지향점을 처음부터 가져왔던 것이고, 그런 의미에서 시와 대학이 협력을 한다는 것은 라이즈의 핵심적인 요소고 또 향후 대학이 나아가야 될 방향이기도 합니다.
안성시와 지역사회가 함께하는 이 라이즈의 새 모델이 굉장히 그 성과를 낼 걸로 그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한편 경기도는 5월 2일부터 라이즈 수행대학 공모 신청을 받습니다. Btv뉴스 배상민입니다.